시작하기 전에 Auto Master01에 처음 오신 분이라면 환영합니다. 오늘 정말 멋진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꼭 눌러주시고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여러분의 응원이 더 좋은 콘텐츠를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이천이십오 폭스바겐 티록 카브리올레는 혼잡한 SUV 시장 속에서도 단번에 눈길을 사로잡는 차량입니다. 대부분의 브랜드가 실용성과 효율성에만 집중하는 요즘, 폭스바겐은 오픈 에어 드라이빙의 즐거움을 포기하지 않고 컴팩트 에스유브이의 컨버터블 감성을 더했습니다. 이 차는 일상적인 활용성과 함께 낮은 스포츠카가 아닌 높은 시야에서 바람을 느끼며 달리고 싶은 사람들을 위한 모델입니다. 외관부터 살펴보면 이천이십오 티록 카브리올레는 이전보다 더 세련되고 날카로운 인상을 줍니다. 전면부에는 폭스바겐의 최신 디자인 언어가 적용되어 슬림한 엘이디 헤드램프와 깔끔한 그릴, 그리고 더욱 자신감 있는 자세를 보여줍니다. SUV 특유의 높은 차체는 안정적인 존재감을 주고 패브릭 소프트톱은 이 차만의 개성을 완성합니다. 루프를 닫았을 때는 스포티하고 고급스럽지만 루프를 열면 전혀 다른 분위기의 차로 변합니다. 소프트톱 루프는 티록 카브리올레의 가장 큰 매력 포인트 중 하나입니다. 약 구 초 만에 전동으로 열고 닫을 수 있으며 저속 주행 중에도 작동이 가능합니다. 갑작스럽게 날씨가 바뀌어도 멈출 필요 없이 바로 대응할 수 있다는 점이 매우 편리합니다. 또한 루프의 방음과 단열 성능도 뛰어나 닫은 상태에서는 노면 소음과 풍절음이 잘 억제되어 고속도로 주행에서도 편안함을 유지합니다. 실내로 들어오면 이천이십오 년형 모델답게 더욱 현대적이고 운전자 중심적인 공간을 느낄 수 있습니다. 디지털 계기판은 선명하고 사용자 설정이 가능해 내비게이션, 주행정보, 미디어 화면을 원하는 방식으로 표시할 수 있습니다. 중앙 디스플레이는 반응 속도가 빠르며 무선 애플 카플레이와 안드로이드 오토를 지원해 최신 트렌드에 잘 맞춰져 있습니다. 전체적인 실내 마감은 탄탄하고 정돈된 레이아웃으로 주요 부분에는 부드러운 소재가 사용되어 고급스러운 느낌을 줍니다. 카브리올레 특성상 이 열 공간은 일반 티록보다 넉넉하지는 않지만 짧은 이동이나 보조 좌석으로는 충분히 활용 가능합니다. 앞좌석은 착좌감이 좋고 지지력이 뛰어나 장거리 주행에서도 피로감이 적습니다. 듀얼 존 공조 시스템, ambient light, 다양한 첨단 운전자 보조 시스템까지 더해져 프리미엄 감성을 확실히 느낄 수 있습니다.
Powertrain은 이천이십오 폭스바겐 티록 카브리올레답게 효율적인 터보 가솔린 엔진이 탑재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 엔진들은 성능과 연비의 균형이 잘 맞춰져 있어 일상 주행에 매우 적합합니다. 수동 또는 자동 변속기 모두 부드러운 주행 감각을 제공하며 도심에서는 편안하고 고속도로에서는 여유 있는 가속 성능을 보여줍니다. 특히 루프를 연 상태에서는 운전의 즐거움이 더욱 살아납니다. 주행 안정성 역시 인상적입니다. 컨버터블 에스유브이임에도 불구하고 코너링 시 차체가 안정적으로 버텨주며 전반적인 핸들링이 자신감 있게 느껴집니다. 서스펜션은 편안함 위주로 세팅되어 있지만 차체를 단단히 잡아줘 불안함은 거의 없습니다. 차체 강성도 잘 보강되어 노면이 거친 도로에서도 뒤틀림이 적고 전체적으로 완성도가 높다는 인상을 줍니다. 안전 사양도 충실합니다. Adaptive cruise control, 차로 유지 보조, 사각지대 감지, 긴급 제동 시스템 등 다양한 안전 기능이 기본 또는 선택 사양으로 제공됩니다. 이러한 시스템들은 운전을 방해하지 않으면서도 필요할 때 확실하게 개입해 운전자에게 큰 신뢰감을 줍니다. 티록 카브리올레를 선택하는 가장 큰 이유 중 하나는 감성적인 매력입니다. 단순히 수치나 제원만으로 설명할 수 없는 즐거움이 있습니다. 화창한 날 루프를 열고 달리며 신선한 공기와 탁 트인 시야를 즐기는 경험은 일반 에스유브이에서는 느낄 수 없습니다. 그러면서도 높은 시트 포지션과 에스유브이의 실용성은 그대로 유지됩니다. 가격 면에서는 일반 티록보다 높은 포지션에 형성될 것으로 보입니다. 컨버터블 구조와 독특한 디자인을 고려하면 충분히 이해할 수 있는 부분입니다. 가장 저렴한 선택지는 아니지만 개성과 즐거움을 중시하는 소비자에게는 충분한 가치가 있는 차량입니다. 종합해보면 이천이십오 폭스바겐 티록 카브리올레는 스타일, 편안함, 기술, 그리고 오픈톱 드라이빙의 즐거움을 모두 담아낸 매력적인 모델입니다. 남들과 다른 차를 원하고 매일의 운전을 조금 더 특별하게 만들고 싶다면 이 차는 분명히 한 번쯤 고려해볼 만한 선택입니다.